비상탈출 시 매우 안전한 구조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지지대에 감싼 후에 오른쪽 로프, 짧은 로프를 가지고 두 겹을 만들어 줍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? 세, 네 겹이 되네, 그죠? 그래서 세 겹입니다. 세 겹. 그래서 한 매듭, 한 매듭 했죠. 그래서 수회 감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로프에 고리와 원로프에 한 번을 감아서 마감을 하지만 비상탈출과 관련되는 것은 생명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감아줍니다. 그래서 단단하게 당겨야 됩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비상탈출 시 매우 안전한 구조 매듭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한 매듭을 해, 한 매듭. 자, 여기서 로프를 지지대에 감아서 오른쪽 로프를 감습니다. 이렇게 위로 올렸죠. 접으니까 로프가 세 가닥이 되죠. 여기서 한 매듭 한번 집어넣어줬죠. 여기서 수에 감습니다. 감았죠? 그래서 고리에 고리와 로프로 간에 이 회전을 해줍니다. 뭐 삼 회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 회전 이상입니다. 삼 회 했죠? 그래서 로프를 당겨주고 당겨주면 올가미 매듭이 완성이 되면서 매우 안전한 구조 매듭이 되겠습니다. 생명과 관련되기 때문에 이 한 번 한 번 회전하는 것을 이번에는 삼 회까지 넣었죠. 통상적으로는 한 번만 넣으면 됩니다. 자, 로프를 회전을 시켰죠. 그래서 한번 접었죠. 접어주니까 가닥수는 세 가닥이 됩니다. 여기서 한 매듭을 해, 한 매듭, 한 매듭이죠. 그래서 반대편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반대편, 오른편을 돌렸죠. 돌려서 로프와 고리 사이에 이 회 이상 감아줍니다. 안전을 위해서요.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당기면 되겠죠. 그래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비상탈출 시 매우 안전한 구조 매듭이 되겠습니다. 한 번 넣어도 되는데 여기서는 생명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이 회전을 했습니다. 여기에서 고리 속으로 한 번만 넣어도 됩니다. 많이 감겨 있기 때문에. 하지만 좀 더 안전을 위해서 한 번 더 집어넣는 거죠. 비상탈출 시 매우 안전한 구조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. 이번 시간에 원가닥 내부 이 회 연속 회전을 해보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 회전을 했죠. 오른편에도, 오른편 로프에도 이 회전, 반대편이죠. 이 회전. 그래서 마지막은 바깥에 긴 로프에다가 한 매듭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두 줄, 두 줄이 지지대에 감아서 잘 풀리지가 않겠죠. 견고한 매듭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지지대에 감싼 후 원로프에 당연히 감아야 되겠죠. 자, 이 회 감았습니다. 굳이 표현하자면 왼쪽 로프에 이 회 감았으니까 이번에는 반대편 오른쪽 로프에도 이 회전 해서 감습니다.
마지막 부분을 긴 로프, 원로프에 한 매듭으로 마무리 짓습니다. 당겨주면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원가닥에 이 회전, 반대편 로프에 오른쪽 이 회전, 그래서 당겨주면 더 좋겠죠. 당겨주고 여기서 한 매듭으로 마무리 하면은 아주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둘둘 한 번이죠. 둘둘 한 번 되겠습니다. 매듭이. 내부 위에 감고, 자, 원가닥 내부로 이 회 감습니다. 안에서 바깥으로, 안쪽으로 감았죠. 그리고 바깥에 긴 로프에 이 회 감습니다. 감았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편에 있는 쪽에 한 가닥, 한 매듭이죠. 한 매듭 당겨주면 탄탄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내부로 이 회전 한 번, 두 번 했죠. 그래서 바깥으로 한 매듭 했죠. 오른편에 있는 로프에 한 매듭, 아주 탄탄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내부에 이 회전 한 번, 두 번이죠. 바깥에 한 매듭, 오른편에도 한 매듭, 한 매듭 당겨주시면은 매우 탄탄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되겠죠. 그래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